오늘 고린도전서 12장의 말씀, 이제 건강관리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요즘 참 많은 분들이 건강에 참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도 건강에 신경을 쓰면서 건강을 관리하고 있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진짜 올바른 건강관리 비법이 무엇인지 제가 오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재작년에 이 청년들과 이 동일한 본문을 다루었었는데요. 청년들도 이 건강관리 비법을 이제 듣고서 건강해지기 위해서 다시 청년들도 열심을 내고 있는데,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또 동일한 깨달음과 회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8년도 봄에 3월 27일 저녁에요. 분당 경찰서에서 있었던 일인데, 성남에서 있었던 사건인데요. 저녁 8시쯤에 한 식당에서 식사 중이었던 A씨와 B씨 부부가 23살인 남자와 22살짜리였던 여자, 이 부부가 함께 식당에서 말다툼을 벌였습니다. 그리고는 남편이 계산을 마치고 식당을 나가버렸고, 아내도 5살 배기와 3살짜리 아이를 두고선 남겨두고 식당을 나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식당 주인이 한 8시 반쯤에 이제 부모가 돌아오지 않으니까 이제 경찰서에 신고를 했습니다. 경찰에 신고를 하였고, 이제 경찰들은 이제 CCTV를 확인해보고 이제 출발할 때 그 남자가 타고 갔던 차량 번호를 조회하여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래서 그 식당에 아이들이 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남편이 이제 아내에게 아이를 맡겨놓고 저는 나왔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그 아내에게 다시 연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엄마인 그 여자도 마찬가지로 그 여자는 이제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 아이들은 제 아이가 아닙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해요. 그래서 경찰이 다시 전화를 해서 아동 유기 혐의로 이거 기소될 수 있다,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그제서야 그 부모들이 3시간 만인 이제 저녁 11시에 이제 경찰서로 지구대로 아이들을 데리러 왔다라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경찰은 이제 당시에 그 사건을 보고서 단순 부부싸움으로 인한 어떤 해프닝으로 봤다가 이제 이 부부의 이 대응이 수상하다라고 여겨져서 이제 아동복지법상 유기, 방임 등의 혐의를 적용하여서 이렇게 처벌할 수 있는지 이렇게 검토 중이다라는 기사를 제가 보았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가슴 아픈 그 안타까운 뉴스입니까? 내 아이가 아니다. 얼마나 괘씸합니까? 아이들이 만약에 좀만 더 해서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들었다라면 아이들이 얼마나 속상할까요? 나는 엄마, 아빠 아들이 아니고 딸이 아니다. 경찰이 물었던 것이죠. 이 아이들이 당신 자녀가 아닙니까? 더불어서 주님은 우리가 주 안에 한 가족이요 한 형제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데요. 만약에 오늘 이 저녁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이렇게 물으신다라면 여러분 무엇라 말씀하시겠습니까? 지금 함께 예배하고 있는 너희 옆에, 너희 앞에, 너희 뒤에 앉아 함께 예배하고 있는 자들이 너의 가족이 맞느냐라고 물으신다라면 여러분들 무엇라 답하시겠습니까? 한 형제요, 한 자매요, 주 안에 한 가족과 같이 여러분 여겨지십니까? 세상 사람들도 내 아이가 아닌데요 라는 답변에 분개하면서 그 부모들에게 유기 방임죄를 묻고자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더 나아가서 우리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느냐면, 우리들은 한 형제 자매일 뿐만이 아니라 한 몸이다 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 12절 13절 말씀인데요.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가족이나 몸의 공통점 중 하나는 내가 선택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나의 부모님을 선택할 수 없고 나의 형제를 선택할 수 없고 또 태어나면서부터 나의 키는 얼마까지 좀 자랐으면 좋겠다, 내 눈은 좀 크고 쌍꺼풀이 있었으면 좋겠고 코는 오똑하고 좀 이렇게 날 섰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들을 선택하면서 태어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냥 주어지고 맡겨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 18절에 보니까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몸에 맞게 이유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그렇게 붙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한 교회로 부름받은 것은 어쩌다 보니까 운이 좋아서 함께 이렇게 모여서 금요일 저녁에 한 본당 안에서 예배하고 있는 것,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과 섭리 가운데에서 우리 모두를 한 교회로 한 몸으로 불러주셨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교회로 부름받아 함께 한 몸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선택해서가 아닌 것입니다. 그냥 교회 근처에 살아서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고 함께 한 몸을 이루도록 보내주신 내 곁에 앉아있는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들을 향하여서 나는 저와 저들과 별로 그렇게 상관이 없다, 그런 마음으로 마치 남보듯이 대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한 가족이요, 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뜻이 맞고 성향이 잘 맞고 대화가 잘 되고 마음이 잘 통하여서 그런 것이 맞고 안 맞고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한 몸이기 때문에 돌보아야 할 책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 한 몸이기 때문에 그 지체가 병든 지체가 있다면 그 지체로 인해서 나까지도 결국은 병들게 되어지는 원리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 21절에 보니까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내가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붙여주신 대로 만나면 그게 가족이에요. 그리고 싫든 좋든 함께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22절에서 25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욕이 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각 지체들을 통하여서 서로 돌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는 특별히 더 약한 지체를 더 귀히 여기며 돌보아 줄 것을 우리에게 말하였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물으십니다. 저 사람이 너의 형제가 맞느냐? 너가 돌보아 주어야 할 한 몸이 맞느냐? 우리들은 이 시간 지금 입술로는 대답하고 있지 않지만 삶으로, 행동으로 우리는 답변하고 있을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입술로는 아니지만 삶으로, 우리의 삶으로 이 사람은 나의 몸이 아니요 나의 가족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면 아까 서두에 나눈 그 부부와 같이 얼마나 괘씸하게 여겨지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유기 방임죄를 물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얼마간의 물질을 맡기시고 연약한 지체를 위해서 사용하고 또 돌볼 수 있도록 흘려보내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로 그 모든 것을 자신의 배만 배불리는데 또 자신의 가족들의 안녕만 챙기는데 그것들을 사용하고 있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속상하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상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몸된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수고할 수 있도록 건강과 시간을 주셨는데 그 건강과 그 시간을 자신의 어떤 정욕과 쾌락, 즐거움, 자신의 취미생활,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으로만 사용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마음이 괴로우시겠습니까? 이게 별로 와닿지 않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달리 이야기하자면, 저의 이야기로 바꿔서 말하자면, 교회에서 심방하는 데 사용해달라고, 또는 어떤 성도님께서 목사님 청년들 사역하시는데 이것을 좀 사용해 주십시오 하고 얼마간의 돈을 맡기셨어요. 또는 수련회를 하는데 우리 청년들 수고하는데 수련회 때 이거 좀 찬조금이라고 하시면서 이것을 좀 아이들 위해서 사용해 주십시오. 그리고 수련회 마치고 임원 리더 아이들 너무 수고했는데 회식하는데 사용해 주십시오 라고 돈을 주셨는데, 그것을 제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제가 뭐 운동화를 산다든지 옷을 사고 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분개하시겠습니까? 그리고는 또는 분명히 사역해야 하는 시간에, 근무 시간에 심방한다고 간다라고 하고 다른 곳에 가서 제가 뭐 좋은 카페 가서 혼자 커피를 마시면서 시간을 보내고 놀러 가서 가족들과 함께 저 멀리 가서 좋은 곳에 가서 맛있는 밥을 먹고 돌아오고 있고, 여러분 그러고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괘씸하겠습니까? 그게 만약에 걸렸다, 그러다가 만약에 걸렸다, 어떻게 될까요? 아마 제가 쫓겨나지 않겠습니까? 훗날 우리는 모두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너는 내가 너에게 준 것으로 무엇 하다가 왔느냐? 내가 너를 위하여서 준 건강과 시간, 물질, 그것 가지고 너 무엇 하다 왔느냐? 라고 물으실 때 머리를 긁적거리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로 제가 얼마나 행복하게 하나님의 주신 선물을 누리면서 살다 왔는지 아시잖아요. 제가 얼마나 멋진 집에서 또 좋은 차를 타고 다니면서 얼마나 멋지게 살았는지 하나님 아시죠? 라고 이야기하는 어리석은 자가 우리 안에서는 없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물질을 흘려주기를 원해하고 있는 그런 지체들이, 연약한 지체들이, 남몰래 눈물 흘리고 있는 지체들이 우리 가운데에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TV에서 봤는데요. 그 사람들이 어느 계절에 가장 많이 자살하는지 아십니까? 뭐 가을이나 뭐 겨울, 저는 뭐 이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봄에 많이 자살한다고 하는데 봄에 자살률이 많이 올라간대요. 그러니까 왜 그런 거 하니까 뭐 추운 겨울 뭐 이럴 때는 사람들이 뭐 그런 마음들을 한대요. 집에 이렇게 있으면서 내년이 되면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겠지. 내년이 되면 내 인생도 뭔가 달라질 거야. 뭔가 이런 희망을 가지고 겨울을 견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작 봄이 되었는데 아무것도 변한 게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변한 건 없는데 막 꽃이 피고 사람들은 가족들은 삼삼오오 같이 여행도 가고 벚꽃놀이도 가고 그러면서 사진도 찍어서 막 올리고, 그런데 나는 여전히 내 삶은, 나의 가족들은 여전히 불행하고 돈 때문에 싸우고 다툼이 일어나고 있고 변하지 않는 어떤 이런 상황으로 인하여서 그런 어떤 소망, 희망조차 무너져 내리면서 다른 사람들의 그런 삶을 보면서 그런 어떤 박탈감에 의해서 삶을 극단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오늘도 참 날씨가 너무 좋고 걷고 싶은 날씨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이런 날씨 속에서도 이런 날씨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 모두가 행복해하고 있을 때 그 행복이라면서 눈물 흘리고 있는 우리 지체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족, 우리 형제 자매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사역을 하면 할수록 사역의 현장 속에서 더 깨달아지고 더 확실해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사랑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서로 사랑하는 것을 얼마나 기뻐하시고 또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그것들을 더 분명하게 깨달아 알아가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이러한 사랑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뿐만 아니라 그러한 사랑의 수고를 통하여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저는 너무나 분명하게 깨닫고 있습니다. 한 실례로 이 금요일 저녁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진심으로 기도해 주었던 고 이건명 청년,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작년 7월 하나님 품에 안겼습니다. 이제 4개월 후면 벌써 1년이에요. 벌써 1년이나 되었습니다. 교회를 제대로 다녀본 적도 없었던 그 청년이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살고 싶어서 이 교회에 왔다가 오히려 기뻐하며 감사함으로 천국을 맞이하고 기다리다가 오히려 남겨지는 가족들을 염려하고 꼭 교회에 가라는 당부와 함께 감사의 인사를 하며 하늘나라로 떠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긴 하였지만 그 과정에는 분명한 교회 공동체의 사랑이 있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의 기도와 진심 어린 응원, 그리고 그러한 사랑이 건명의 병든 마음을 살찌웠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에 응답할 수 있는 힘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저는 아직도 그 영상을 가지고 있는데요. 19년도는 특별히 건명이에게서 암이 발견되어졌던 해입니다. 그래서 회복이 어려울 수 있다라는 말기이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하지만 19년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제가 청년들에게 이렇게 영상, 그 마지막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인터뷰를 했어요. 2019년도 한 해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뭐 그러면 누구누구 이렇게 뭐 얘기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건명이 차례가 되었는데, 건명이 너 19년도 한 해는 하는데 건명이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행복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19년도 한 해가 행복했다. 그것은 분명 하나님의 은혜도 있었겠지만 그 공동체의 사랑 때문에 행복을 맛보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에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피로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오늘날의 사회는 이러한 사랑에 아마 목말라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즘은 그러한 공동체를 찾다가, 그러한 사랑을 찾다가 이제 세상 사람들이 이제 포기하고 마음의 문을 닫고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이상 손해보지 않고 더 이상 상처받지 않겠다. 그런 마음으로 독하게 마음을 먹고 혼자가 되기로 결심한 현대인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더 치열하게, 더 독하게 사는 것이죠. 오늘 찬양도 하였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기 희생을 전제하고 있는 물질입니다. 빛이고 소금. 네. 내가 조금 더 쉴 수 있고 조금 더 편히 살 수 있지만, 가족들과 조금 더 오붓한 시간을, 안락한 시간을 누릴 수 있지만, 그러한 삶을 어려운 지체와 나의 또 다른 가족들을 위하여서 공유하고 희생하는 것입니다. 불편하고 귀찮고 번거로운 것, 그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을 나의 삶의 일부로 수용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가족이니까, 내 몸이니까.
남들이 가려고 하지 않는 쉽고 편한 길, 넓은 길, 그러한 길을 우리가 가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한 길을 걸으면서 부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러한 길을 걸으면서 성공해가지고 떵떵거리는 보란듯이 자신의 부와 성공을 자랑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절대로 대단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겸손히 남들이 가려고 하지 않는 좁은 길을 걸을 때 그 길이 생명의 길이요 복된 길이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서두에 말씀드린 이 어린 부부는요, 아동 유기 혐의죄로 기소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그제서야 겁이 나서 아이들을 찾아 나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벌받을 것이 두려워서 하나님께 뭔가 대답할 것을 찾기 위하여서 그렇게 애쓰면서 억지로 내 지체를 돌보고 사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흘러넘치는 생수의 강이 내 안에 차고 넘쳐서 자연스럽게 흘러가기 때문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로 말미암아 갈증을 해소하고 메마른 인생 속에서 오아시스를 만나는 것처럼 주변 사람들이 나 때문에 살맛나게 되어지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결단함과 의지적으로 그런 삶을 살아야지라고 해서 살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스가랴서 4장 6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스룹바벨에게 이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어떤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인데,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것, 하나님의 몸된 교회 성전을 다시 회복시키는 것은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처럼 사람의 힘으로 사랑하자고 우리가 결심하고 그렇게 해서 되는 것은 아니고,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역사하실 때 자연스럽게 빛이 나고 향기가 나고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충만히 역사할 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충성, 온유, 절제의 열매가 자연스럽게 맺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령으로 열매 맺혀지는 사람들이 이 자리에 하나둘 생겨나기 시작하면 그 공동체는 살아나게 되어지고 건강한 몸을 회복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공동체가 한두 사람이 연약한 자들이, 삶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들이 돌봄으로써 그들이 회복되어지고 그들이 건강하게 지면 결국 이 몸이 회복해 되어짐으로써 건강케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사도행전 2장에 그 역사적인 사건이 자세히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성령이 강력하게 임하고 나서 2장에서 성령의 그 마가다락방의 사건이 일어나거든요. 그리고 나서 사도행전 2장 43절로부터 47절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냐면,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그리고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성령이 역사하시고 성령 충만해짐으로 사람들이 건강 관리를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연약한 몸의 지체를 돕는 것이죠. 그러니까 몸이 점점 건강해지는 거예요. 더 사랑하고 더 감싸주고 더 귀하게 여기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일에 열심을 내기 시작하게 되어지고 온 백성에게 칭송받는 일이 점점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 사랑을 곁에서 듣고 보고 눈으로 보고 칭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몸이 건강해지니까 몸에 살이 붙고 근육이 붙고 건강해지는 거예요. 몸이 근육이 붙고 살이 붙고 하니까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하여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누가 그렇게 구원받는 사람들을 더하게 하셨냐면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 몸을 이것을 달리 이야기하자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연약한 지체를 돌보는 건강관리를 시작하니까 내 하나님께서도 이 지체가 이 몸에 가서 붙으면 회복이 되어지고 살아날 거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지체들을 보내시는 것이죠. 그 공동체로, 그 몸으로 회복이 될 거니까. 삶의 소망이 없고 무기력한 어떤 심령들이 이 몸에 가서 붙으면 반드시 회복될 테니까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를 더욱더 살찌게, 더욱더 건강하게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사회가 점점 소망을 잃어가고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건강관리가 절실할 때입니다. 건강관리를 우리가 시작해야 합니다. 연약한 곳을 돌보고 치료하며 감싸주어야 합니다. 통 보이지 않는, 갑자기 뭔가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 어떤 그런 지체들에게 여러분 전화하십시오. 그리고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닌지, 내가 도와줄 것 없는지, 또는 기도 제목이 있으면 내가 같이 기도하겠다라고 이야기해 보십시오. 그런 것을 싫어하는 사람을 저는 단 한 사람도 본 사람이 없습니다. 혹시 우리 교회 성도 중에, 청년 중에 혹시 가정 형편이 넉넉치 않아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체는 없는지 교육자들에게 물어보십시오. 애써 태어난 척 하면서 가정의 슬픔을 들키지 않기 위하여서 온갖 힘을 주면서 살아가고 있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정말로 우리 공동체 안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그러한 움직임이 활발히 일어나고 지체들을 돌보는 일들이 일어날 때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렇게 주님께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며 연약한 지체들을 돌보게 되어질 때 우리의 몸은 점점 회복이 되어지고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함께 자라갈 것입니다. 그리고 건강한 몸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님의 뜻대로 마음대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건강한 몸으로서, 손으로서, 발로서 마지막 때에 귀히 쓰임받는 충신의 한 가족이요 한 몸을 이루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통치가 일상이요 상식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천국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이러한 건강한 몸을 만들어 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